계속 가든지.
이게 이렇게 여기가 떨어진다.
어, 그렇지.
너무 심해서 무조건 이렇게 어, 이게 안 돼, 안 돼.
그래, 안 돼.
맞다, 맞다. 맞다.
안 돼.
과감하게 그렇게 어, 이거 엄청 심하네.
그래. 어, 옛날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, 아, 진짜 인마들 너무 심하다. 네.
자, 여러분 옥녀봉을 오실 것 같으면 배내봉을 가보십시오.
해탈, 해탈은 어때? 해탈은. 해탈.
해탈은 절대 못 가. 해탈은 나빠.
조심. 와우. 잘 탄다. 오, 오, 돌 굴러가유. 돌 굴러가유.
여기가 여기 심하네.
어, 조심해. 안 되면 내려. 오, 엄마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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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우와, 씨. 이야. 성미, 진짜, 씨. 와, 씨. 도대체 뭐야? 어?